교육청을 상대로 한 인천시의회 교육·학예 질문에선 영종 하늘 오 고 신설과 중구 원도심 송도중 이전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영종과 송도 과밀학급 해소를 위한 교육청의 적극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영종국제도시 하늘 오 고등학교 부지. 지난 일월 학교 설립을 위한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에서 보류됐습니다. 이번이 벌써 세 번째입니다. 교육부는 학교 위치를 하늘도시에서 미단시티로 재검토할 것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인천시의회 교육질문에선 이 문제가 도마에 올랐습니다.
하늘 오 고가 교육부에서 제시한 기준에 도달되지 못한 것 때문에 그것이 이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고요. 또 부가적으로 시설 공동 활용 방안이나 학교 위치 조정 이런 것들이 함께 제시가 되면서 탈락이 됐던 그런 문제입니다.
현재 하늘고의 설립은 상당히 시급한 문제입니다. 더 큰 혼란이 발생하기 전에 꼭 추진하셔야 하고 세 번이나 부결된 것은 그래도 교육감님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육부와 적극적으로 협의하셔서 잘 준비하셔서 꼭 추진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송도나 청라는 외국인 학교나 국제학교가 있는데 인천공항이 있고 외국인들이 많이 사는 영종의 경우 국제학교가 한 곳도 없는 상황. 박 의원은 국제학교 추진위원회도 있고 투자 의향이 있는 외국학교 법인도 있다며 영종국제학교 설립도 주문했습니다. 중구 원도심 송도중학교 송도 이전도 논의됐습니다. 원도심 인구 감소로 이 학교 졸업생 수는 이천십 년 팔백구십삼 명에서 올해 삼월 이백삼십사 명으로 육백오십구 명이 줄었습니다. 이에 학교 측은 이전을 추진하고 있지만 지지부진한 가운데 건물 노후화로 학생 안전이 우려되는 상황.
무리하게 학교 이전의 전제 조건으로 삼십육 학급 규모를 제시하는 것은 송도 신도시 내 중학교 부족 신속한 해결이나 여유 교실 과다로 인한 건물 관리 측면에서도 매우 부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교 법인 측에서 제출한 이전 계획은 신축 이전 후 다시 공사를 실시하는 것으로 돼 있어 예상되는 심각한 과밀을 바로 해소할 수 없고, 신축 이전 후 증축 공사를 실시함에 따라 소음 분진, 학생 안전 문제 등 학생들의 교육 환경과 학습권 침해가 예상되어 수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강화 지역의 열악한 교육 환경도 논의됐습니다. 윤재상 의원은 관사 입주를 기다리는 교직원이 이백 명 정도 되는데 이천이십사 년 완공 예정인 온수리 공동관사는 팔십 세대에 불과하다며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배상민입니다.